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완도 운솔팜입니다. 오늘은 조사님 일곱 분 모시고 문어 낚시 나왔습니다. 오늘 앞에 남해 복쟁이 우리 유튜버님이 촬영차 오셨고 나까라님도 오늘 오시려 했는데 나까라님은 갑자기 일정이 생겨가지고 오늘 불참했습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완도에 그 정도 문어는 없어. 내 생각에는 혹시 단지나 통발이 올려서 하나 들어있으면 모를까. 에? <laughs> 고생해. 모든 조사님들이 다 시선이 한 군데 와, 와 못해 있는데 그 정도의 문어는 없습니다. 완도에. 죄송합니다. <laughs> 오늘은 입질이 없네요. 아직까지 문어가 안 나옵니다. 아까 쭈꾸미 한 마리 나오더니 자, 웜에 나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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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뒤에, 뒤에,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오른쪽에. 남해 복쟁님이 히트 한번 했습니다. 안 찍어도 돼? 아유, 축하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자, 육 번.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이고, 예, 축하합니다. 오케이. 자, 삼 번. 예, 거패질 하면 안 돼. 어, 좋네. 자, 이쪽 뒤로 한번 돌고 저쪽 카메라 보이고. 아이고, 축하합니다. 오케이.
여러 가지 하네, 여러 가지.
<laughs> 어, 육 번. 어이구, 축하합니다. 씨알 좋네요. 어이구, 축하합니다. 히트를 옮기면은 남해 복쟁님이 항상 먼저 히트를 하네요. 아, 배가 좀 돌아가는데 저걸 보고 돌리랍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네, 연속 히트입니다. 정프로 너무 기죽은 것 같아요, 옆에서. 어, 좋네요. 역시, 역시, 역시. 아이고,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바로 삼 번 히트네요.
오, 씨알 좋은데 배에 딱 대고. 오, 씨알이 엄청 크게 느껴진다. 어, 맞겠지? 설마, 에? 자, 배 틀어지는데 지금. <laughs> 아이고, 어, 들어. 어이구, 축하합니다. 막 사진을 못 찍어 내가 지금 환장하겠어. 아침에 문어가 어? 어, 히트네요. 어이, 축하합니다. 자, 천천히. 자, 사 번. 다행히 아침에 문어가 안 나와서 선장 입장에서는 좀, 아, 심각하고 또 카메라까지 있는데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지금 하나씩 나와주니까 해가 뜬 뒤로 어, 너무 바닥 같다. 아이고, 자, 일 번 히트입니다. 남해 복쟁이님. 자, 하나씩 나와주니까 조금 숨통이 트이네요. 어, 어제 물을 싸고 있네요. 네, 축하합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것 같아. 어. 일단 긴장해. 기든 아니든.
아, 모르요, 모르. 아, 빨리 좀 올라가라. 아, 이 많이 안 돼.
자, 물을 쳐요. 오, 씨알 좋다. 어, 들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아깝습니다. 같다. 현재까지는 뭐네요. 아, 자, 옆에 옆에 가만있어. 어떻게 이렇게 해놨어? 어, 들었어, 들어도 되겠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잠시 사진 하나 찍을게. 그대로 감기만 해. 문어 같아. 자, 우리
오,
오, 씨알, 오. 자, 줘, 줘. 아이고, 우리 여성 조사님이 처음 문어입니다. 처음 나와서 어, 그걸 잡아. 그걸, 어, 그걸 들어. 붙어버린 것 같은데. 어, 들어봐요. 자, 어까지가 <laughs> 소리 저 못해나네. 아이도, 하여튼 축하합니다. <laughs> 저 사진 찍어서 줄을 잡고, 아니 아니 그렇게 어, 사진을 찍어줘야지. 잡을 수 있을까? 생애 첫 문어인데. 하여튼 축하합니다.
잠깐만 있어요.
아이고, 팔 번 오랜만입니다.
자, 오랜 기다림 끝에 아이고 나 못 살겠네. 자, 자, 칠 번, 팔 번 히트, 양 히트. 자, 누가 진짜요? 자, 한쪽은 또 짝퉁. 자, 팔 번.
나도 짝퉁 같은데?
아이, 끌린가 봐봐. 물을 안 싸? 야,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어, 물 싼 것 같은데? 어, 물었다, 물어. 어, 뜰, 뜰채, 뜰채. 카프, 카프. 그 옆에 아까 저 어디 있어? 아, 아, 안 물었다, 안 물었다. 괜찮아, 올려도 되겠다. 올려도 될 것 같아.
쌌네, 쌌어, 쌌어, 쌌어.
여긴 올려야 돼. 에, 줄에 걸렸겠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히트는 히트인데, 그거 떠 있는 줄 있어, 지금. 잘 뛰어봐. 저 가두리에서 들어오는 줄 있어.
이거 필요 없는 던져.
아, 쓰레기 아닌 것 같은데. 자, 문어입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어, 괜찮아. 오케이. 아, 어렵다, 어려워. 축하합니다. 아이고, 너무, 너무 빨리 감아버렸다. 축하합니다. 오, 힘을 많이 쓴데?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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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어우, 씨, 떼깐밖에 안 걸렸어.
어, 들어요, 너. 아이고, 축하합니다. 어, 자, 삼 번 조사 연타입니다. 어, 오. 그 문어가 가끔 올렸다 다시 내려서 쫓아오는 경우가 있어. 조금 씨알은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저 정도면 훌륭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뭐 너무 자연스럽게 올라오는데? 어, 원체 또 선수라서.
아이씨, 오늘 우리 아들을 데리고 올라다가.
데리고 왔으면 됐어요. 아이고, 좀 아쉽습니다. 빨리 올려. 내가 좀 촬영할 시간을 줘야지.
아, 다음부터.
하여튼 축하합니다.
어차피 계속 잡을 거니까.
자, 물은 싼 것 같은데. 아이고, 축하합니다. 카프가 어디가 있냐. 자, 다른 식구들은 좀 감아도 돼요.
어, 크다, 커.
어, 끄트리만 잡아도 돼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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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유, 축하합니다. <laughs> 잠깐 빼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 저기서 뒤에 히트.
어디?
이거 짱아 잡았는데.
<laughs> 자, 일 번이 팔 번은? 자, 일 번. 오케이, 축하합니다. 이쪽 돌리고. 오케이. 팔 번 어떻게 됐어? 꽉.
히트!
자, 몇 번? 육 번. 아, 혹시 팔 번에 떨어진 거 아니야? 자, 빠져서, 어? 오, 씨알 좋다. 카프 있어야 될 것 같, 아닌가? 어, 두 개 뭐 있으면 괜찮아. 어, 씨알 좋은데. 이 정도는 키로 넘어. 자, 들어도 됩니다. 쓱. 어, 다시 카프 하지 마. 아이고, 다, 다행이다, 다행이야. 다행이야.
자, 저, 저기, 돈 삼백 원짜리.
어, 오케이. <laughs> 축하합니다. 가비가 하나는 나왔는데 좀 사이즈가 약간 아쉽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같은 자리에서 이쪽 돌아요. 문어하고 가비가 한 마리 나왔네요. 여기는 치도 앞입니다. 밥 먹고 첫 수가 나오네요. 자, 팔 번. 어이구! 오, 축하합니다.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조기 철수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 그 오랜만에 오신 남부 복쟁이님 지금 라이브로 방송 중이었는데 조기 철수하게 됐고 좋은 그림 많이 못 보여줘서 죄송하고요. 어, 그래도 바다가 주름만큼입니다. 생각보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우리 조사님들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 완도 은솔팜이었습니다. 감사하고 항상 고맙습니다. 어, 그래도 가비하고 좀 잡았구만. 근데 우리 선수들은 잠깐만요. 또 다른 데 꼼쳐놓은 거 있어? 아, 한 번만 들어주고. 아, 좀 아쉬운. 그 신사장 재미 못 봤지? 에이.